병을 부르는 잘못된 생각 십. 다음에 예시로 든 열 가지 항목을 한번 살펴보면서 자신에게 해당하는 항목이 몇 개인지 체크해보자. 종합 건강검진을 받으니까 괜찮다. 채소 주스를 마시니까 채소 섭취량은 충분하다. 식단을 관리하면 콜레스테롤 걱정 없다. 약은 되도록 먹지 않는 편이 좋다. 식사 후에는 움직이지 않고 쉬어야 한다. 식사는 고단백으로 챙겨 먹어야 한다. 신장이 나빠지면 투석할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 하루에 이십 분 이상 연속해서 걷지 않으면 효과가 없다. 부모님이 치매에 걸리지 않으니까 나도 걱정할 필요 없다. 어떤 병이든 큰 병원에서 진찰을 받는 편이 좋다. 앞에 열 가지 내용 중에는 정확한 사실이라기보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랬으면 좋겠다 하고 바라는 항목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앞에 제시된 내용은 전부 잘못된 편견이다. 면역력이 삶의 질을 높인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는 개인 위생이 얼마나 중요한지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다. 코로나십구는 무엇보다 치료법이 확립되지 않은 새로운 질병이기 때문에 정부도 의료 종사자들도 할 수 있는 일이 한정적이어서 결국 개인의 면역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실제로 동일한 상황에서 감염된 같은 나이인 환자 중에서도 별 증상 없이 넘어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심각한 증상이 나타나거나 심지어 목숨을 잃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이는 비단 코로나십구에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질병에 걸쳐 해당한다. 단순한 감기에서부터 암에 이르기까지 면역력에 따라 예후가 달라진다. 가벼운 상처조차 면역력이 약하면 회복이 더딘 사실을 떠올리면 이해가 쉽다.
인생 백 세 시대인 요즘 살다 보면 이런저런 질병에 걸리기 마련이다. 이때 면역력의 차이에 따라 삶의 질도 크게 달라진다. 참고로 면역력이 높은 상태란 정확하게 표현하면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기능하는 상태를 뜻한다. 코로나십구 관련 뉴스 보도 등을 통해 인체의 면역 시스템이 폭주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을 것이다. 우리 몸의 면역 체계는 외부에서 침입한 적을 쓰러뜨리기 위해 지나치게 힘을 발휘한 나머지 자신을 공격하기도 한다. 이로 인해 사이토카인 폭풍, 급성 면역 이상 반응 증상을 유발하여 사망하는 경우도 있다. 류머티즘 같은 자가면역 질환도 면역 시스템의 폭주가 원인이다. 즉, 아프지 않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폭주하지 않고 최적의 기능을 발휘하는 면역력을 갖춰야 한다. 그렇다면 이상적인 면역력을 보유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면역력 정도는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것일까? 그렇지 않다. 면역력 또한 정확한 지식을 바탕으로 한 올바른 행동 습관을 들인다면 충분히 향상될 수 있다. 식이섬유로 장을 관리한다. 대장에는 일 킬로그램이 넘는 장내 세균이 존재하여 다양한 작용을 한다. 장내 세균의 작용은 변비 같은 대장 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면역을 담당하는 면역세포 중 칠십 퍼센트가 대장에 존재한다. 대장의 상태가 나빠지면 면역체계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여 암이나 다양한 생활습관병을 유발하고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힘이 약해진다. 건강을 생각할 때 대장의 상태는 매우 중요하며 이를 좌우하는 것이 바로 장내 세균이다. 장내 세균은 그저 양만 많다고 좋은 것이 아니다. 세균의 종류와 장내 균형이 중요하다. 건강한 사람의 대장에는 종수로는 약 천여 종, 마릿수로는 백에서 천조 정도의 장내 세균이 있어야 좋다고 한다. 천여 종류의 장내 세균은 크게 유익균, 유해균, 중립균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중립균은 장내 상태에 따라 유익해질 수도 해로워질 수도 있는 균이다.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 등에 치우친 건강하지 않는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거나 식이섬유를 적게 섭취하면 장내 균형이 깨져서 유해균이 유익균보다 더 많아진다. 변비가 원인이 되어 유해균이 증가하면 요독소 등 유해물질이 다량으로 분비되어 위 건강까지 나빠진다. 그리고 장내 세균의 불균형 상태가 이어지면 위에 염증을 유발하여 치매에 걸릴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지적도 있다. 따라서 유익균이 우세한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장내 세균에게 좋은 먹이를 주어야 한다. 이를 위한 필수 영양소가 바로 식이섬유다. 채소, 콩, 해초, 버섯과 같은 식물성 식품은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흔히 식이섬유라고 하면 우엉이나 샐러리 같은 채소를 먹을 때 느껴지는 질긴 식감을 떠올리는 사람이 적지 않다. 이런 식이섬유를 불용성 식이섬유라고 하는데 변의 부피를 늘리는 역할을 한다. 미역, 다시마, 버섯 등의 미끌미끌한 식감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이들이 주로 장내 세균의 먹이가 된다. 대장 건강에는 불용성 식이섬유, 수용성 식이섬유 둘 다 중요하다. 그러므로 평소에 채소와 해초, 버섯류를 의식적으로 챙겨 먹는 것이 좋다. 예전에는 식이섬유를 그저 찌꺼기라고 생각했다. 유일하게 우리 몸에서 소화, 흡수할 수 없는 영양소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식사를 하고 소화하는 과정에서 이를테면 탄수화물은 포도당, 단백질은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소장에서 흡수된다. 그런데 식이섬유는 유일하게 흡수되지 않아서 영양학적으로 봤을 때 쓸모가 없다고 받아들였던 것이다. 실제로 채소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채소에 포함된 비타민이나 미네랄은 건강 보조식품으로 충분히 채울 수 있다면서 식이섬유의 존재를 완전히 무시하는 발언을 하기도 한다. 그러나 장내 세균에 대한 연구가 진전되면서 이런 잘못된 인식이 크게 바뀌었다. 식이섬유는 소화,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소장을 통과해 대장까지 도착해서 장내 세균의 먹이가 될 수 있음을 알게 된 것이다.
참고로 현재 일본에서는 대장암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 여성의 경우 대장암이 암종별 발생률 이 위, 일 위는 유방암이며 사망률은 일 위를 기록했다. 남성의 경우 전립선암, 위암에 이어 삼 위이며 사망률은 폐암, 위암 다음인 삼 위다. 여성의 사망률이 높은 이유는 짐작하건대 남성보다 여성 중에 항문을 통한 대장 내시경 검사를 꺼리는 사람이 많아서 병을 늦게 발견하기 때문이 아닐까 한다. 하지만 가장 큰 원인은 남녀 모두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경우가 감소했기 때문이라고 본다. 거듭 설명하지만 장내 환경은 대장 건강의 문제로만 그치지 않는다. 온몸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 꼭 의식적으로 식이섬유를 섭취해야 한다. 호흡을 바꾸면 몸도 마음도 풀린다. 짜증과 피로감으로 호흡의 속도가 바뀐다. 왠지 피곤하고 나른하며 어깨가 결리는 몸의 컨디션 저하와 의욕이 안 생기고 집중력이 떨어지며 금세 우울해지는 마음의 컨디션 저하는 미토콘드리아의 산소 결핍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 내 소기관 중 하나로 영양소와 산소를 이용해 에이티피 에너지 화폐를 만들어내는 공장과 다름없다. 산소 결핍 증상은 대체 어떤 원인으로 생기는 걸까? 우리가 체내에 산소를 들이켜려면 폐호흡을 해야 한다. 폐호흡으로 산소를 많이 마시면 세포에 산소가 잘 전달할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다. 무작정 산소를 많이 마시려고 호흡 횟수를 늘려봤자 세포 호흡의 효율은 올라가지 않는다. 오히려 호흡을 너무 많이 해서 산소 결핍 현상이 일어나기도 한다. 호흡 횟수가 늘어나면 들이켜는 산소도 많아질 텐데 희한하다. 세포호흡의 산소 결핍은 혈중 산소가 부족해서 일어나는 현상이 아니다. 혈중 이산화탄소가 감소한 탓에 생긴다. 호흡으로 폐에 들어온 산소는 혈액에 녹아든다. 그 후 혈중에서 적혈구의 헤모글로빈과 결합해 모세혈관을 경유하여 전신세포에 전달된다. 산소를 감싼 헤모글로빈은 세포에 도달하면 산소를 분리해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게 넘긴다.
헤모글로빈이 산소를 분리할 때 일정량의 이산화탄소가 필요하다. 혈중 이산화탄소가 많을수록 헤모글로빈에서 산소가 분리되기 쉬워지는 현상을 보호효과라고 부른다. 혈중 이산화탄소가 줄어들면 헤모글로빈은 산소를 넘기지 못하고 산소를 감싼 채 다시 혈관 속을 맴돈다. 이때 산소를 받지 못한 미토콘드리아는 산소 결핍 증상을 일으킨다. 산소가 많으면 오히려 위험할 때가 많다. 호흡의 수가 많아서 혈액 속에 이산화탄소가 줄어드는 메커니즘은 다음과 같다. 대기 중 이산화탄소 농도는 약 영 점 영사 퍼센트이지만 호흡을 내쉴 때는 약 오 퍼센트 수준에서 배출된다. 즉, 한 번 호흡하면 마실 때보다 백이십오 배 많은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 호흡 횟수가 늘어날 때마다 내뱉는 이산화탄소도 늘어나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 역시 점점 감소한다. 이렇게 되면 세포호흡에 쓰이지 못하는 산소가 남아돈다. 미토콘드리아에 넘기지 못하고 쌓인 산소의 일부는 혈액 속에 다시 맴도는 동안 활성산소로 바뀌어 세포에 상처를 내게 된다. 이때부터 좋지 않은 일이 연속으로 일어나기 시작한다. 평범한 일상생활에서는 미토콘드리아의 산소 농도가 부족해지는 경우가 거의 없다. 오히려 체내에는 산소가 남아있어 안정상태에서는 산소의 칠십오 퍼센트가, 운동할 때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가 내쉬는 숨으로 배출된다. 한때 산소바, 산소캡슐이 유행했는데 건강한 사람에게 산소를 과도하게 투여하면 여분의 산소가 몸 안을 떠돌지 않도록 방어 시스템이 작동한다. 혈관이 수축하면서 뇌와 심장 등의 장기에서는 오히려 가벼운 산소 결핍 상태를 보일 수도 있다. 일부러 산소를 마시고 편안함을 느끼는 사람도 있지만 생리적 메커니즘을 생각하면 찬반이 엇갈리는 지점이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수록 호흡이 얕고 빨라진다. 호흡할 때마다 이산화탄소가 배출된다면 혈중 이산화탄소를 늘리기 위해서는 호흡 횟수를 줄여야 한다. 하지만 우리의 호흡 횟수는 의식적으로 하는 심호흡이나 호흡법을 할 때 외에는 자율신경이 무의식적으로 조절한다.
무의식 중 호흡이 빨라지는 이유는 바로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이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든 육체적인 스트레스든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높아지고 말초 모세혈관이 수축하며 근육도 딱딱해진다. 호흡을 담당하는 호흡근도 당연히 수축하고 굳어진다. 호흡은 점점 얕아지고 빨라진다. 일상적으로 호흡이 얕아지고 있는지 체크하려면 숨을 멈춘 상태에서 견디는 시간을 통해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다. 조용히 코로 숨을 내쉬고 그 숨을 멈춘 시간을 측정한다. 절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해보길 바란다. 호흡의 깊이 체크. 평소대로 호흡하면서 조용히 코로 숨을 내쉰 후 손가락으로 코를 막는다. 그 상태에서 숨을 쉬고 싶어질 때까지의 시간을 잰다. 삼십 초 이상 멈출 수 있는 사람, 이상적인 깊은 호흡. 삼십 초까지 멈출 수 있는 사람, 표준적인 호흡. 삼십 초 미만으로 멈출 수 있는 사람, 얕은 호흡. 마스크 생활로 급격히 늘고 있는 구강호흡은 안 좋은 점이 많다. 호흡이 얕아지는 두 번째 이유는 구강호흡과 관련이 있다. 특히 요즘에는 마스크를 착용한 채 생활하느라 자기도 모르는 사이 구강호흡을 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 혹시 입으로 호흡하는 것이 한 번에 더 많은 공기를 마실 수 있으니 호흡이 더욱 깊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가? 아쉽지만 틀렸다. 구강호흡을 하면 코에서 후두까지 이어지는 상기도가 막히기 쉽다. 내쉬는 숨이 짧아지고 그만큼 호흡이 빨라져 호흡 횟수가 늘어난다. 또 구강호흡할 때는 턱이 위를 향하게 되어 몸을 젖히는 자세를 하게 된다. 이 자세는 인공호흡을 할 때 기도를 확보하는 형태와 비슷하다. 즉 구강호흡이란 숨이 얕아도 괜찮으니 어찌되었건 산소를 공급해야 할 때 하는 호흡이다. 본래 호흡은 코로 해야 한다. 콧구멍에 있는 코털은 천연 필터라고도 불리는데 바깥에서 침투하는 꽃가루나 먼지 등을 차단해 준다. 비강점막은 세균과 바이러스 같이 더욱 작은 이물질의 침입을 막아준다. 반대로 입으로 호흡하면 필터가 없는 무방비 상태라 병원균에 감염되기 쉬우며 좋은 점이 전혀 없다. 구강호흡은 긴급 상황 시 대량으로 숨을 마셔야 할 때만 필요하다. 평상시에는 코로 숨을 쉬도록 노력하자.
구강호흡 체크. 입으로 호흡하면 과호흡을 초래하게 된다. 아래 항목 중 해당 사항이 세 개 이상이라면 코가 아닌 입으로 호흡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안이 자주 바싹 말라있다. 입 냄새가 걱정이다. 코를 골거나 이를 간다. 입술이 건조하고 자주 튼다. 음식을 먹을 때 쩝쩝거리며 소리내어 먹는 습관이 있다. 감기에 자주 걸린다. 정신을 차려보면 입을 벌리고 있을 때가 많다. 혀 양쪽 끝에 울퉁불퉁하다. 치주질환 혹은 충치가 있다. 한숨을 자주 쉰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피로감을 느낀다. 노래방 등에서 자주 노래를 부른다. 목이 자주 건조하다. 담배를 피운다. 마음이 말하지 못하면 몸이 대신 아프다. 기억하는 몸. 우리는 자기 몸의 탐구자가 되어야 한다. 내 몸은 언제 즐겁고 불편한지, 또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는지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 마음의 고통이 몸의 통증으로. 불편한 감정을 삼키고 나면 항상 위가 아팠다. 어릴 적부터 그랬다. 나는 마음이 아프다고 말해본 적이 별로 없었다. 내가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알 수 없었다. 부모님도 그랬다. 화가 난다거나 실망스럽다거나 두렵다거나 혹은 슬프다고 말하지 않았다. 대신 불편하게 느껴지면 그냥 짜증을 내거나 버럭 화를 내버렸다. 심리적 충격이 밀려오면 그대로 입을 닫아버리기도 했다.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어머니를 향해 눈을 흘기거나 어머니가 자식들을 향해 일방적으로 감정을 폭발시키는 장면들을 지켜보면서 나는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위험하고 때론 비극적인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몸이 아플 때는 좀 달랐다. 아플 땐 부모님의 안쓰러운 시선과 관심의 손길 정도는 받을 수 있었다.
그 시선과 손길은 대체로 따뜻하고 부드러웠으며 때로는 달콤하기까지 했다. 그때부터 나는 아픈 증상이 주는 심리적 이득을 터득해버렸다. 불편한 감정을 몸으로 표현하는 방식을 내 신경계와 장기, 피부로 습득해버린 것이다. 나는 부정적인 감정을 곧잘 삼켜버리곤 했다. 상대에게 말하지 못하고 삼켜버린 감정을 혼자 소화해내느라 고군분투하는 경우가 많았다. 그래서일까 위장병은 내 오래된 지병이었다. 위장병은 대체로 감정을 삼키면서 유발되는 감정 소화불능증이었다. 내담자들도 그랬다. 나는 상담실에서 내담자들의 통증을 자주 만난다. 이들은 일상에서 타인으로부터 받은 불쾌감과 불편감을 고스란히 몸으로 담고 있어도 불안하다거나 화가 난다거나 혹은 슬프다고 말하지 않았다. 대신 몸이 아프다고 호소했다. 뒷목이 당겨요. 목구멍이 조여와요. 가슴이 답답해져요. 바늘로 콕콕 찌르는 것 같아요. 속이 메슥거려요. 어지러워요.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이처럼 느낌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증상을 감정인지 불능증이라고 한다. 이것은 감정의 언어를 행동으로 대체하는 증상이다. 불안이나 분노, 슬픔 등 불편한 감정을 근육통, 불규칙한 장운동 혹은 원인을 찾을 수 없는 온갖 신체 증상으로 대신 경험하는 것을 말한다. 나 역시 고통을 몸으로 말하는 환자였다. 병원에 가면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말하는 온갖 심인성 증상들을 달고 살았다. 심인성은 심리적 원인으로 신체 증상이 생기며 그 특성상 처방약만으로는 본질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 그래서 내담자들은 고통의 심리적 원인을 찾아서 상담실까지 찾아온다. 심리학에서는 심리적 문제가 신체 증상으로 표현되는 이러한 현상을 신체화라고 한다. 우리가 진짜 속마음을 말하지 못하면 신체화된 언어, 즉 증상으로 표현하게 된다. 마음의 고통을 말할 수 없으면 몸의 통증으로 드러난다는 의미다. 결국 마음이 아프다고 말할 수 없을 때 몸이 대신 아픈 것이다.
생존을 위해 몸을 떠나다. 상처의 조각들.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요. 사십 대 중반의 남자가 상담 시간에 자주 내뱉는 말이다. 살아있어도 살아있지 않은 것 같은 무감동한 느낌은 그에게 매우 익숙한 감각이었다. 반면에 그는 지적 능력을 사용하는 영역에서는 그런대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며 살아왔다. 괜찮은 대학을 나와서 번듯한 직장에 들어갔고 주어진 일과 피상적인 관계도 그럭저럭 견뎌내면서 살아왔다. 그런데 단 한 가지 남자의 삶에서 막혀있는 지점이 있었다. 그것은 누군가와 친밀해지는 일이다. 사람과의 친교는 그 어떤 일보다 어려운 문제였다. 누군가와 정서적으로 가까워지면 늘 긴장과 불안이 그림자처럼 따라왔다. 이성과의 관계에서 그 불안과 긴장은 더욱 증폭되었다. 남자는 특히 부정적인 감정을 잘 처리하지 못했고 또 상대의 특정 자극에 유난히 예민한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관계에서 이상 신호가 느껴질 때면 피부가 가장 먼저 반응했다. 그의 얇은 피부는 홍조와 발진을 일으키면서 불편하다는 신호를 보냈다. 만약 그 피부 신호를 애써 무시하면 어김없이 과민한 장이 묽은 변을 흘려보냈다. 소화되지 않은 불편한 감정을 그렇게 몸으로 표현했던 것이다. 오랫동안 남자는 자신의 감정을 차단한 채 이성에만 의지하며 절름발이 같은 삶을 살아왔다. 그래서 자기 감각과 감정은 남자에게 알 수 없는 두려움으로 가득 찬 미개발 영역이었다. 남자가 감정을 외면하면 할수록 본능과 이성의 괴리감은 점점 더 깊어져 갔다. 그렇게 남자의 삶에서 에로스와 로고스의 간극은 닿을 수 없는 먼 강과도 같았다. 남자는 왜 자기 감정과 만나는 것이 그렇게 힘들었을까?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죽을 것처럼 고통스럽게 느껴지면 살기 위해서라도 감정을 차단해야 한다. 몸이 도망갈 수 없으면 심리적 도망이라도 감행해야 하는 것이다. 이렇게 정신이 몸을 떠나는 현상을 해리라고 한다. 이는 정신적인 충격으로 몸과 마음이 극심하게 분리되는 현상을 말한다.
이렇게 몸과 마음의 분리가 습관적으로 일어나면 자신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린다. 또 현실에 실존하고 있는 자기 자신이 낯설고 이질적으로 느껴지는 이인증을 경험하기도 한다. 남자가 몸의 감각을 떠났던 이유는 바로 고통 때문이었다. 남자에게 감각 차단은 현실의 고통으로부터 도망가는 생존기제였다. 자기 감정을 차단해서라도 고통을 피하고 싶은 이유는 과거의 고통이 현재에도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마음의 상처는 감정적 대처가 실패한 흔적이다. 충격적인 사건으로 발생한 감정이 얼어붙어 버리거나 압도된 상태에서 아무런 해결 없이 끝나버린 것이다. 이러한 정서적 동결과 차단은 조각조각 해체된 상태로 남아있게 된다. 그래서 트라우마의 기억은 조각나 있다. 이러한 상처의 조각들은 자신의 감각, 자신의 감정, 자신의 기억으로 수용되지 못한 채 몸으로 저장되고 신체화되는 것이다. 자신이 느끼고 있는 것을 알아채지 못하면 자신의 느낌을 믿을 수 없고 또 자신을 온전하게 이해할 수 없다. 현실에서도 계속 같은 문제를 반복하게 된다. 그것은 마치 감정을 삼켜버리고 대신에 위장약을 먹는 일을 반복하며 사는 것과 같다. 감정을 차단하면서 일시적으로 고통을 피할 수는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몸의 소외와 생명력의 박탈이라는 가혹한 대가를 치르게 된다. 끔찍한 감각의 기억을 차단하기 위해서 삶을 온전하게 느끼는 힘마저 잃어버리는 것이다. 이는 마음의 지옥을 피하려다가 마음의 천국으로부터 영영 멀어지는 것과 같다. 그렇다면 고통을 말하지 못하면 왜 몸이 아픈 것일까?